남가주 한국학원이사회가 윌셔 초등학교 부지를 이미 임대했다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구두로는 이미 합의한 상태에서 계약서 최종본을 검토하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LA 통합교육구가 로버트 케네디 스쿨에 설치된 욱일기 벽화를 삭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인사회의 일치된 요구가 또다시 힘을 발휘했습니다. LA 한인타운 인근 대형 찜질방에서 다이아몬드 반지와 명품 시계 등 귀중품 도난 사건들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찜질방 측은 분실품에 대해서는 전혀 책임이 없다는 답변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K컨텐츠 쇼케이스에 투자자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한국컨텐츠진흥원은 한국 문화 콘텐츠에 대한 가치가 상승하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했습니다. 멕시코 국경 폐쇄는 캘리포니아주 경제에 직격탄이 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연말 홀리데이 시즌에 국경이 폐쇄될 경우에는 큰 경제 혼란까지 야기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